하루 정도 동안 욱신거리는 통증이 다소 있지만 진통제를 어, 먹고 나, 먹게 되면 그 거의 불편함이 없이 이 시기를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스크류는 위에는 심는 경우가 어, 아주 많고요. 돌출입의 경우 아래 같은 경우는 심는 경우가 위보다는 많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의사의 치료 계획에 따라서 어, 그 여부가 결정이 되고요. 그리고 어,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이제 일곱 번째, 앞니 사이에 틈을 방지하기 위해서 서로 묶어둔다, 이런 그 이제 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좌우로 위아래 두 개씩 위아래 두 개씩 발치를 하고 나면 앞니 사이가 일시적으로 공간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따로따로 요 철사를 묶게 되면, 묶고 따로 묶어주게 되면, 그래서 그러면 교정 중간에 한 달이건 두, 두 달이건 일시적으로라도 공간이 살짝 생겨서 보기 싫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묶어두는 경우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앞니에 틈이 생기더라도 나중에는 다 없어지지만 어, 작은 기간이라도 그렇게 생기는 거는 보기 좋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덟 번째, 이제 앞니를 서서히 후방으로 당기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앞니가 후방으로 당겨지는데요. 이 시기에서 공간이 서서히 줄어드는 것이 보이고, 특히 이제 환자 본인이 입 다물기가 조금 조금씩 편해집니다. 이 과정에서 환자분들이 느낄 수 있는 증상은 치아가 이전보다 조금 빡빡하게 조인다는 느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오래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금니가 꽉 물리지 않고 어, 요 가운데 작은 어금니 부분하고 요 정도 부분에서는 어금니가 살짝 그 뜨는 느낌이 날 수가 있는데, 이 역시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개선이 되고 끝날 때는 완전히 개선이 된 다음에 교정기를, 어, 교정치료를 완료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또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은 아니고 며칠 그러다가 또 며칠은, 어, 좀 더 긴 기간 동안은 좀 더 편해지고 그렇게 반복이 되면서 치료가 진행되는 것이고요. 아홉 번째로 단단하거나 질긴 음식물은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음식물 같은 경우는 어, 기본적으로 주의를 하는 것이 좋고요. 왜냐하면 교정기가 탈락이 되거나, 어, 음식이, 음식물이 철사를 누르면서 철사가 변형이 되게 되면 교정 진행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하는 것이 좋고요. 특히 여기 위보다는 아래, 그리고 아래 중에서도 큰 어금니 사이에, 그리고 발치한 그 공간 부분에 있는 철사는 그 교합력이 강하게